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었어요, 아이들한테. 일단 아주 폭력적인 아버지였어요. 그래서 저나 동생이나 저희 엄마나 다 신체적, 정서적으로 다 학대를 받았고, 그리고 이제 목공소에 가서 매를 맞추셨어요.
응?
사이즈별로. 사이즈? 네, 굵기별로.
야, 매를 사이즈별로.
목공소에 가서.
예, 김윤아 씨에게 이런 어린 시절이 있었네요.
네.
예.
상상도 못한 모습인 것 같아요. 저런 얘기를 고백하는데 그래도 지금 좀 극복을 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겠죠.
아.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예.
네.
근데 더 화나는 게 있대요.
예.
이 김윤아 씨가 아니 집안에서 저렇게 사이즈별로 매를 해서 때리는데 바깥에서 너무 좋은 아버지, 너무 좋은 남편.
네. 아, 그래요.
이거 그러니까 더욱더 여기서 혼동이 오죠. 거기다가 이게 어렸을 때 이게 친구들이랑 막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이렇게 집안에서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잘 나가지 놀지도 못하고 친구도 없고 그래서 마치 뇌가 멍이 든 것처럼 늘 좀 멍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이 학대 트라우마, 그러니까 평생 저라면 아마 극복하기 힘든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도 다행히 윤아 씨는 이겨낸 거고 어떤 식으로 좀 극복을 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이 학대 트라우마로 인해서 내면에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대요. <clears throat> 될 대로 되라. 굉장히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살았었던 것 같은데요. 상처받은 마음을 뭔가 표출을 해야 나도 살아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었던 것이 아, 나는 좀 내뱉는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가수라는 직업을 운명적으로 선택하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음악을 하고 책을 읽으면서 이 현실에서 도피를 하면서 살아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김윤아 씨는 아버지한테 학대뿐이 아니고 통제를 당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김윤아 씨 아버지가요, 가족 전체를 내가 통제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셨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대학생이 된 김윤아 씨의 이 통금 시간이 몇 시였는지 아세요? 8시.
아.
8시였다고.
대학생인데.
그렇습니다. 6시에 사실 수업 끝나고 집에 가는데 1시간. 그럼 가족들 말고 친구들이랑 노는 시간이 1시간밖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얘기를 듣자마자 굉장히 좀 숨이 턱턱 막히기도 했었는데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보면 이 아버지의 잔인한 폭력 그리고 과도한 통제 속에 이 장악되어 있었던 김윤아 씨가 지금은 창조적인 활동을 굉장히 하고 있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지금까지 나 살아있다라고 외치면서 생명의 동아줄을 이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보통 뭐 작사를 하거나 곡을 쓰는 가수들 같은 경우 보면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곡을 만들더라고요. 김윤아 씨는 어땠나요?
그랬더라고요. 사실 가창력만 좋아서 우리가 이렇게 공감했던 게 아니더라고요. 그 노래 안에 솔직한 자기 심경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이 1집에 이런 노래가 있어요. Violent Violet. 요게 아동학대에 관한 노래인데 그때는 그냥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은 줄 알았는데 이게 사실은 본인에 대한 얘기였고, 또 두 번째 솔로 앨범에 증오는 나의 힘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게 김윤아 씨가 거의 뭐 일기를 쓰듯이 써내려갔다 그래요.
네.
근데 이 가사를 보면 가사에 이렇습니다. 고맙고 고마운 내 아버지. 당신을 죽도록 이토록 증오한 덕에 난 아직 살아있고, 이런 가사가 있어요. 정말 이 아버지에게 어린 시절 얼마나 학대를 당했는지가 좀 읽히는 그런 마음이 비치는 그런 대목이 아닐까 합니다.
그 김윤아 씨 저 굉장히 좋아하는데 정말 어린 시절에 상처가 있었다는 걸 정말 처음 알게 됐거든요.
네.
얼마나 그 마음속의 고통이 심했으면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하기 쉽지 않은데 본인 얘기를 꺼냈을까 싶네요.
맞아요. 이런 김윤아 씨가 아버지와 정반대인 남편을 만나게 됐습니다. 가부장률, 본인 표현입니다. 가부장률 제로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요. VJ 출신 치과의사 김영규 씨를 만나서 현실에서는 굉장히 알콩달콩 지금 아들도 낳아서 너무너무 잘 살고 있죠. 그런데 이 프로포즈 과정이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밝은 사람이 김윤아 씨와 그럼 어떻게 살게 됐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김영규 씨가 하루는 레스토랑으로 불러서 안심 스테이크를 사주더래요. 그러면서 평생 안심하게 해줄게 라고 굉장히 밝고 귀엽게 프로포즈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 천생연분이라는 말이 정말 이럴 때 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김윤아 씨는 이 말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고 해요.
김윤아 씨는 저하고도 심리 프로그램 같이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편안하고 다소곳하게 진행을 했어요.
네.
근데 갑자기 왁 하는 음악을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도 좋은 음악 들려주시기 바랍니다.